안녕하세요, 캐럿입니다. 오늘은 1cm 플러스에서 구매한 랜덤 피규어 보여드릴게요. 바로바로 르프레쉬와 스탠다드 러브댄스가 협업한 체리파이 피규어예요. 이렇게 투명 포토카드 같이 들어있고요. 너무 예쁘죠? 이 피규어가 서울 일러스트 코리아에서 선발매가 되었었는데 그때는 오픈하고 진짜 얼마 안 돼가지고 바로바로 품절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서일코를 갈 시간이 안 됐었어가지고 조금 기다렸다가 이렇게 온라인에서 주문하긴 했는데요. 만약에 서일코를 갈 수 있는 스케줄이 됐다 그럼 전 오픈런 했을 것 같아요. 조금 기다리긴 했지만 어쨌든 요 체리파이들이 제 손에 들어온 게 중요하겠죠? 제가 체리파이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번 피규어 컨셉이 달달한 디저트와 체리파이의 조합인 거예요. 진짜 안 살 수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5개를 사봤습니다. 분홍색 케이크, 보라색 마카롱, 노란색 파르페와 하늘색 푸딩, 검정색 오레오, 이렇게 6친구들이 노멀로 들어가 있고요. 시크릿은 무려 민트초코라고 해요. 제가 또 민초 다니니까 민트초코 안 노려볼 수가 없겠죠? 보통 확률 친구들은 다 예쁘긴 하지만 그래도 one pick을 꼽으라면 이 분홍색 케이크 체리파이입니다. 과연 저는 오늘 요 케이크 체리파이랑 민초 체리파이를 뽑을 수 있을까요? 먼저 이 친구부터 열어볼게요. 패키지도 뭔가 딸기, 바나나, 우유 같은 그런 느낌이라 너무 예쁘죠? 스위트 디저트 시리즈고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뭔가 과자 포장 같지 않아요? 버터링 같은 과자? 패키지에도 체리파이가 야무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눈을 의심했어요, 저 진짜. 와, 너무, 너무 놀래가지고 저 진짜 <laughs> 너무 놀라가지고 눈물이 고였어요. <gasps> 세상에. 민트 초코 체리파이가 나왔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걸스카우트처럼 띠 두르고 있고요. 뒤에는 제가 좋아하는 양갈래 만두머리예요. 이렇게 민트색 리본도 진짜 너무 귀엽고 이 민트 초코 타르트 표현 보세요. 이렇게 민트 잎도 있고 sprinkle도 뿌려져 있고 와, 진짜 영롱 그 자체. 이렇게 치맛단 디테일도 너무 좋은 거 보이시나요? 짜잔. 와, 이거 뭐야. 요즘에 제가 진짜 한 번에 바로바로 너무 귀여워요. 얘랑 민초 디저트 먹으러 가고 싶어요. 이 엣지 있는 손끝도 보세요. 와, 진짜 이번 피규어 사길 너무 잘했다. 다음 친구 열어볼게요. 지금 이제 분홍색 케이크 체리파이만 나오면 돼요.
오, 얘도 제가 너무 귀엽다고 생각해서 세 번째 픽이었던 친구였거든요. 푸딩입니다. 푸딩 체리파이. 모자에 이렇게 푸딩이 올라가 있고요. 푸딩에도 귀가 있어서 너무 킬포 아닌가요? 생크림 조형도 너무 예쁘다. 역시 제가 좋아하는 만두머리고요. 이렇게 멜빵을 입고 있어요. 옷이랑 신발이랑 깔맞춤한 것도 너무 귀엽고요. 푸딩이랑 이렇게 포인트 컬러 깔맞춤된 것도 너무 귀여워요. 르프레쉬가 이전에 빵빵덕 시리즈도 그렇고 아트토이를 계속 협업해왔던 브랜드라 그런지 잘 만드네요, 아트토이. 세 번째. 하나, 둘, 셋. 오, 얘는 마카롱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여긴 또 반질반질해요, 이 베리는. 블루베리 마카롱 같은 친구고요. 얘도 멜빵 입고 있고 이렇게 진한 보라색 리본, 연한 보라색 멜빵. 제가 뚱카롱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필링이 적당히 들어간 마카롱을 좋아하는데 얘는 필링이 적당히 들어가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친구는 특히 이 체리파이도 너무너무 귀여운데 이 마카롱의 표현이 진짜 실제 마카롱처럼 너무 잘 돼 있어요. 이렇게 크림 짜여진 모습도 되게 리얼한? 역시나 너무너무 귀여운 마카롱 체리파이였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는데요. 이 중에 케이크 체리파이가 있겠죠? 하나, 둘, 셋. 오! 파르페 체리파이가 나왔어요. 얘도 너무 예쁘다. 이거 보세요. 파르페 진짜 먹음직스럽고 이 접시 모양도 너무 귀엽고, 그리고 제가 체리파이 착장 중에서 이렇게 원피스 입은 착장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노란색 원피스를 입은 체리파이가 나왔습니다. 딸기랑 깔맞춤을 한 빨간 리본을 메고 있고요. 너무 예뻐. 이렇게 원피스 친구들. 그리고 제가 sprinkle 모티브를 진짜 좋아하는데 파르페에 sprinkle 모티브가 들어가서 더 마음에 들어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여기 있는 오레오 아니면은 여기 있는 케이크거든요. 케이크 바라면서 오레오가 나온다고 해서 실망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케이크 체리파이가 가지고 싶어요. 조금 더. 아, 중복입니다. 예! 그래도 시크릿 뽑았으니까 90%의 만족이고요. 요거는 중복 나오긴 했지만 오히려 좋아요. 왜냐면은 친구 선물해주면 되기 때문에. 얘는 안 열고 다시 넣어둘게요. 이렇게 네 종류의 체리파이 스위트 디저트 시리즈 뽑아봤어요. 위시하던 친구들이 전부 나온 건 아니지만 이렇게 너무너무 귀여운 친구들이어서 만족이에요. 완전 대만족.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